안녕하세요, 탐스입니다. 저는 폴드포와 플립포를 사전 예약해서 쓰다가 현재는 폴드포를 사용 중입니다. 저 같은 경우 무게가 조금 나가더라도 큰 화면을 선호하다 보니까 폴드포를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작보다 확실히 체감되는 성능과 그리고 외부 디스플레이가 아주 미세하게 가로로 넓어지고 세로로 좁아졌지만 체감 차이는 상당히 큰 편입니다. 펼쳤을 때는 오 대 사였던 비율이 육 대 오로 변화하면서 마찬가지로 개선이 되었지만 어느 정도의 한계는 있습니다. 구십 도 회전해서 사용하면 화면의 비율은 조금 더 보기 좋게 변하는데요. 스마트폰이지만 분명 장점이 많습니다. 멀티태스킹과 영상 시청 시에 일반적인 바형 스마트폰보다 몰입감이 좋고 시청 만족도가 더 높습니다. 폴드 시리즈는 분명 혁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개인적으로요. 간혹 가다가 이런 질문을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폴드 시리즈를 살까요? 바형 스마트폰을 하나 사고 태블릿을 살까요? 라고 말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간단하게 영상으로 요약해서 정리해보면 어떨까 싶었습니다. 물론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영상으로 만드는 것이기에 정답은 아니니까 참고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엠원 아이패드 프로와 갤럭시탭 에스 세븐 그리고 폴드포를 사용 중인데요. 저 같은 경우 평상시에는 폴드포로 대부분을 해결합니다. 대부분을 해결한다는 게 뭐 숙식은 아니고 영상 시청과 카톡, 전화, 그리고 간혹 편집도 하고요. 직장에서 환경이 태블릿을 놓고 근무할 수 없는 환경이며 움직임도 조금 있는 편이라서 그렇기도 하고요. 그렇기에 태블릿을 활용하려면 직장을 퇴근하고 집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현재는 두 아이의 아버지라서 집에 와도 육아에 전념하다 보면 태블릿을 활용할 수 있는 시간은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직장, 육아, 취미생활, 운동 등 평상시 활동적인 환경에 많이 노출이 되어 있다면 폴드포를 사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집에서 태블릿을 활용해서 업무 혹은 생산적인 작업을 하려고 해도 아이들이 가끔씩 오면 집중이 흐트러질 때도 꽤 있습니다. 태블릿은 안정적인 환경에서 거치해놓고 사용하기에 용이해서 학생이나 사무직 직장인, 사무직이 아니더라도 집에서 자유로운 시간이 많이 허락되는 분들은 태블릿을 사는 것이 조금 더 합리적이라고 해야 할까요? 자취하는 분들도 해당이 되겠죠. 태블릿으로 생산적인 업무를 많이 한다면 당연히 폴드 시리즈보다는 태블릿을 사는 것이 맞습니다. 애플 펜슬이나 S펜이 태블릿에도 있고 폴드포에도 S펜이 있지만 태블릿에서 활용하는 S펜이 만족도가 더 높습니다. 아이패드 미니를 기준으로 해도 폴드포보다는 디스플레이의 크기가 더 크기 때문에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패드프로 오 세대 십이 점 구 인치나 갤럭시탭 에스팔 울트라 같은 대화면의 태블릿에서 그림을 그리는 것과 필기를 하는 것, 그리고 영상을 시청하는 것, 폴드포에서 그림을 그리고 필기하는 것과 영상을 시청하는 것, 어떤 것이 더 만족스러울까요? 답은 당연합니다. 태블릿을 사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바형 스마트폰을 합리적인 가격에 잘 알아보셔서 구매를 하시면 되고요.
아이패드 혹은 갤럭시 탭을 하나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폴드포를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지만 분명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화면에 주름이 거슬릴 수도 있고 가격 자체도 이백만 원에 육박하기 때문에 태블릿 가격 하나 빼고도 스마트폰을 구입할 수 있는 가격까지 나옵니다. 하지만 본인에게 주어진 시간들이 제한적인 분들은 태블릿을 구매해놓고 돈을 쓴 만큼 활용을 잘 하지 못하고 방치되는 경우도 더러 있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폴드포를 구매해서 영상을 시청하거나 멀티태스킹 혹은 간단한 필기나 그림을 그려보시면 후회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진짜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요. 폴드포가 더 좋다, 태블릿이 더 좋다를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본인에게 주어진 환경들을 잘 생각해서 구매를 하시라는 것을 핵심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간혹 이런 질문도 많이 하는데요. 갤럭시 탭을 살까요? 아이패드를 살까요? 이것도 단골 질문인데, 워치 시리즈는 갤럭시 유저는 갤럭시 워치, 아이폰 유저는 애플워치를 추천해 드리지만 태블릿은 사용하는 스마트폰과 꼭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본인이 더 구매하고 싶은 것이라면 굳이 같은 회사 제품이 아니라도 만족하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장단점을 따져보면요. 같은 회사 제품을 사용하면 파일 간의 이동이 자유롭고 연동성이 좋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또 사용하던 환경과 비슷한 느낌이라서 폰과 태블릿의 회사를 맞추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환경을 경험해보고 싶다면 갤럭시 유저는 아이패드를, 아이폰 유저는 갤럭시 탭을 사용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태블릿과 폴드포 시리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